지난 추석 제이티비씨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다는 형님 십사 회에서는 젊은 가수 김다현이 출연하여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단순히 즐거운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서 청춘의 순수한 감정과 사랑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김다현의 진솔한 고백과 개인적인 경험은 프로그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고 그녀의 매력과 진정성을 한층 부각시켰습니다. 김다현의 첫 등장, 사랑스러운 외모와 따뜻한 미소. 김다현은 방송의 시작부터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녀의 환한 미소와 사랑스러운 외모는 시청자들에게 큰 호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등장만으로도 프로그램의 분위기는 한층 밝아졌고 시청자들은 그녀의 매력적인 모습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나 김다현의 진정한 매력은 외적인 모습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와 감성적인 고백은 방송의 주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청춘의 사랑, 김다현의 고백. 김다현은 방송 중 자신이 반에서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사실 저는 반에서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더 잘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라는 말을 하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습니다. 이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그녀의 청춘 사랑 이야기는 프로그램의 중심 내용이 되었습니다. 부끄러움과 진심이 담긴 고백. 김다현의 고백은 단순히 감정적인 순간을 넘어서 그녀의 진솔함과 부끄러움을 여실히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시청자들에게 진정성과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김다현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은 부끄러움과 진심이 담겨 있었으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서브 계정으로 하트 누르기, 소셜미디어와 사랑의 관계. 김다현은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의 계정을 본 계정으로는 볼 수 없어 서브 계정을 만들어 하트를 눌렀다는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이 말은 스튜디오에서 큰 웃음을 자아냈고 시청자들은 그녀의 귀여운 행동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김다현의 이 이야기에는 오늘날 소셜미디어 시대의 많은 젊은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요소가 담겨 있었고 그녀의 수줍음과 애정 표현이 더욱 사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과 공감. 김다현의 고백과 개인적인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방송 후 김다현의 진솔한 감정에 공감하며 깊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진정한 모습과 감성적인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자신의 사랑 이야기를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방송을 통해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감정과 고민을 가진 인물로서 시청자들과 소통했습니다. 청춘 사랑의 아름다움과 어려움.
김다현의 고백은 청춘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잡한 감정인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그녀가 말한 좋아하는 친구가 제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은 깊은 울림을 주었고 많은 이들에게 부끄럽고 조용하지만 아름다운 젊은 시절의 사랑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이 말은 그녀의 감정을 진솔하게 드러내는 동시에 모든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사랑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김다현의 감성적인 무대. 김다현은 방송의 마지막에 감성적인 곡 과분해를 부르며 자신의 감정을 더욱 깊이 전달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로맨틱한 공간으로 바꾸어 놓았고 시청자들은 그녀의 감성적인 노래를 통해 젊은 사랑의 감정을 함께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그녀의 진솔한 감정과 사랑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추석 선물 같은 방송. 이번 방송에서 김다현의 출연은 팬들에게 특별한 추석 선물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녀는 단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감정과 사랑스러운 면모로 대중의 마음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과 감성을 통해 김다현이 단순한 스타가 아닌 사람으로서도 매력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방송은 김다현과 팬들 간의 깊은 소통을 가능하게 했고 많은 팬들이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미래의 사랑과 자기 발견, 김다현의 여정. 김다현의 진솔한 이야기는 그녀의 사랑에 대한 탐구와 발견의 여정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사랑을 이해하고 탐구하는 과정에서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사랑의 여정은 항상 쉽지 않지만 김다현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사랑을 찾고 탐험하는 데 있어 큰 용기를 줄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경험은 청춘이 겪는 감정의 복잡성과 아름다움을 잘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김다현의 진솔한 감정과 대중의 반응. 김다현의 출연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의 표현을 넘어서 대중과의 깊은 소통을 의미했습니다. 그녀의 고백과 개인적인 이야기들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의 대상을 제공하였고 시청자들은 그녀의 진정성과 감성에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다현의 진솔한 이야기는 그녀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녀의 진심이 담긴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다현의 예술적 성과와 개인적 성장. 김다현은 예술적으로 많은 성과를 이루었지만 이번 방송을 통해 개인적으로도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예술가로서의 모습과 개인적인 면모를 함께 드러냈습니다.
김다현의 성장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감성적이고 진솔한 면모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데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녀가 예술가로서뿐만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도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프로그램의 유쾌한 포인트와 김다현의 매력. 아는 형님 방송에서 김다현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유쾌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고백과 감성적인 이야기들은 프로그램에 신선한 변화를 주었으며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과 감동을 안겼습니다. 김다현의 매력은 단순히 그녀의 외적인 모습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진정한 감정과 솔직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가치를 한층 높였습니다. 김다현과 팬들, 지속적인 소통과 감동의 연장선. 김다현의 출연 후 팬들과의 소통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방송 후 많은 팬들은 그녀의 진솔한 감정에 공감하며 깊은 댓글을 남겼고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나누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와 팬들 간의 관계는 더욱 견고해졌으며 지속적인 소통과 감동의 연장선에서 그녀의 매력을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 김다현의 영향력과 기억에 남는 순간. 김다현은 아는 형님 방송을 통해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진솔함과 사랑스러움으로 대중의 마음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고백과 감성.